벨기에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이제 프라하로 가는 비행기를 갈아타면 돼요.
생전 처음으로 유럽을 왔습니다. 그 말로만 듣던 유럽.
유럽이야, 여보, 유럽.
지금 12시 45분인데 8시 차라서 공항에서 조금 경유를 해야 돼요.
싼 비행기는 어쩔 수 없어요. 와, 유럽을 왔다. 나도 이제 European이야.
여기서 환승을 해야 되는데 프라하 가는 게 없네? 왜 없지?
이게 단가? 비행사도 없네. 아, 무서워. 불안하다고. Information 다 비어있어.
아니, 비행기가 왜 없어? 아, 저희가 지금 벨기에 여기 브뤼셀 공항에 stopover를 하고 프라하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로 했는데 그 비행기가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응. 이 공항이 이름이 다르다.
응?
봐봐. BRU 브뤼셀 공항 도착했지. 근데 이거는 CRL이야. 브뤼셀 사우스 샤를로이? 딴 데로 가야 되나 봐.
딴 데 어디?
Stopover가 보장됩니다. 여정의 다음 구간은 <laughs> 다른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응?
다른 공항에서. 자가환승.
거기가 어딘데?
다른 공항인가 봐. 여기가 브뤼셀 공항이고 브뤼셀 사우스 샤를로인지 뭐시긴지로 가야 되나 봐. 와이파이 되나?
잠깐만 기다려봐. 거기가 어디지? 이분들한테 물어볼까?
Excuse me, sir. Do you know Brussels South Charleroi?
It's not here. It's Brussels South.
Yes.
It's another airport.
Uh-huh.
어? Another airport?
Yeah. <laughs> Yes, but it's
How can we go to there?
best option is a taxi, but there's a train also, but I don't know if it rides at this time.
Yeah. Yeah.
Because at what time is your flight?
It's morning 8.
8.
There should be a train riding, I think 5 or 6 o'clock. Not exactly sure.
Yes.
So if you want to be sure, take the cab. And the train is downstairs and cabs as well.
Ah, okay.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How long time go there? 1 hour, 2 hour?
At this time of night with the car, with the cab, it's like 30, 40 minutes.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너무 친절하시지만 우리는 큰일 났어요.
<laughs> 이게 뭔 일이야, 잠깐만. 뭐야?
Oh my God.
이거 사람이야?
우리의 미래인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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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래?
좀 택시 아저씨한테 물어봤는데 120유로라는데?
120이라고?
120유로면 얼마야?
16만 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사람을 우습게 보고 비행기 값보다 더 나온다. 난 뭐 되게 막 와가지고 친절하게 해주길래 무슨 직원인가 했는데 여보 와이파이 잡혔어.
됐다고?
어, airport.
이 인프라가 확실히 좋아지네.
그냥 이메일만 쳐도 나와. 스텔라다. 역시 벨기에야. 여긴 벨기에가 확실해. 당장 한잔 하고 싶구만. 여기 있잖아, 브뤼셀 공항. 근데 여기까지 가야 돼. 브뤼셀 사우스 샤를루아래.
뭐 어떻게든 되겠지. 택시?
브뤼셀 사우스 샤를루아 airport?
Charleroi Airport.
How much?
With me, 120 fixed price. But taximeter is 200.
120.
와, too expensive.
It's 72 kilometers. It's not kilometers, yes.
72 km?
It's 1 hour drive. Yes. You can see, too expensive for you?
Yeah.
예.
100 I give you if you want. You go with me, I take the guys and I take you. Nobody make it for you with this, huh?
안 가.
No?
100?
Yes, fixed price. I drop and I drop you.
No. Oh, too expensive.
No? Nobody make it.
100 해준다 해도 13만 원.
Nobody make it for you. Huh? <laughs> I see you.
오케이. 택시 저거 100유로 주고 갈 바에야 그냥 비행기랑 숙소 날리고.
<laughs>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이랑 처먹처먹 하면서.
어. 스텔라나 왕창 마시고 늘 싸게 오려고 노력하다가 돈만 더 날리네.
항상 그래, 우린. 싼 게 비지떡이야.
머리가 안 돌아가네. 여기에 보면은 1시 45분, 2시 45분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어디 가는 건지를 모르니까. 여기서 여기 가는 거. 공항은 여긴데.
아, 이건 안 되겠네. 기차로 가볼까?
어.
와, 진짜 아무도 없어.
우리가 있어.
우리만 있어. 아, 택시를 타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건가, 그러면?
아, 무슨 100유로야. 진짜 여기서 잘까? 프라 나중에 가고?
아, 그럼 너무 틀어져. 여기 기차 시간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5시 47분 걸 타서 7시 21분에 도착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국제선이다 보니까 한 두세 시간 전에는 공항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모든 첫차가 지금 저 시간대라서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택시가 너무 비싸가지고 걱정입니다. 아, 진짜 큰일 났다.
택시 흥정을 해보자.
저 우버는?
오! 내가 그래서 와이파이를 연결했잖아.
아, yes.
Where going?
샤를로아?
Charleroi? Yes.
샤를루아 airport.
Yes, follow me.
No, no. How much?
Taximeter.
Meter, how much?
It's under 80.
80?
AT?
180.
What 80?
아.
It's very far, eh?
와,
Normal is 230.
이 새끼 사기꾼이야.
<laughs>
아까 120까지 불렀는데 100까지도 했었는데, 씨, 그지?
How much you pay?
맞아.
170.
아, no, no.
No, no, no. 우버로 부르면은 91.
아, 오, 진짜?
응.
그럼 그걸로 가자.
그래, 그래야겠다.
여기는 지금 180을 부르시고 여기는 90, 우버는 91이고.
We called it Uber.
<laughs> 우버.
It's 90 euro.
It's half, half.
It's not here. It's very far Uber.
<laughs> 오케이, bye.
<laughs> Thank you.
사기꾼 새끼야. 일단 우버를 불렀습니다.
와이파이를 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수월해.
원래는
난관에 부딪혔지만 여보, 그래도 갈 수 있잖아.
돈이 들었지. 대신 12만 원 태웠지.
비록 12만 원이지만 활활활활.
생각해보면 수야 옛날에 술 먹고 카카오 택시 9만 원짜리 타고 온 거 생각하면은 이건 돈도 아니지.
블랙이었어, 그 택시가. 이제부터 아껴야지.
위험을 무릅쓰고 기차나 버스를 타는 것보다 이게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적어도 편하게 갈 수 있잖아요.
우리 너무 긍정적인 거 아니야?
긍정적이어야지. 이 상황에서 아이씨, 돈 아까워 이러면은 기분만 나쁘지. 그냥 양주 한 병 먹었다고 생각해. 지금 약간 해롱해롱 하구만. 꼭 잘못한 사람이 큰 소리 떵떵 치지.
사실 이거 수야가 예약했거든요. 다음부터 제대로 확인해, 여보.
차 소리 들린다. 알겠어, 여보. 미안해.
어? 저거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아?
온 것 같아, 여보.
큰 차야? 검은색? 예! 여기 있어요, 우리. Hello, my friend.
Nice to meet you. 아, 예.
Yes. 이렇게 큰 차가 올 줄이야. Yes.
예.
Yes, 맞습니다. 아, 한국말 나오네. 감사해서.
감사할 게 뭐야. 돈을 우리가 내는데.
<laughs> 아, 나 핸드폰 왜 계속 놓고 다니지?
그래도 진짜 잘 왔다.
그게, 아, 마음 편하다, 그지, 수야?
응. 다행히 8시 25분에 출발하는 게 있어요. 저게 우리가 탈 비행기예요. 사람들도 여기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거 보이고.
좀 누워있는데 우리도 누워있을까?
좀 자자.
어디 구석을 찾아보자.
짱 박히자.
오, 깜짝이야.
여기서는 이게 자연스러운 건가 봐.
주무시네. 좀.
좋은 자리 고르셨네.
여기 자리를 찾았다.
우리의 보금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여기선 근데 눈치가 안 보인다. 다들 자니까요. 아무튼 저희는 여기서
3시간 정도 자야겠네.
아이,
아저씨 좀 깜빡이 좀 끄세요 좀. 아,
진짜 정차해놓고 어디 가는 거야? 너무 아늑해 여보. 이거 잠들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유럽 좋다.
벨기에 사람도 되게 친절하다. 인상이 되게 좋아.
체코는 어떨까? 좋았으면 좋겠다.
저의 유럽 여행이 이렇게 시작이 되네요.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해가 떴습니다.
와,
저희와 함께 누워있던 친구들은 다 없어졌어요. 저희만 노숙을 하고 있었네요, 아침에.
왠지 부끄럽다.
<laughs> 아, 잘 잤다, 진짜.
너무 딱딱한데 잘 잤다.
현재 시각은 6시 20분입니다. 공항에 활기를 띠기 시작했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
그러니까
이 가운데서 자고 있었다니.
누워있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 우리만 누워있었어. 배신감 느끼지 않아, 약간?
맞아, 좀 깨워주지. 벨기에에서 8시간 동안 잘 있었다.
야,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와가지고 와플이랑 스텔라랑 초콜릿이랑 아이스크림이랑 막 먹어주겠어.
그러니까 벨기에 사람들 잠깐 있었지만 정말 친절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벨기에는 이렇게 8시간으로 마무리가 돼.
<laughs> 그래도 왔던 거야, 우리.
그러니까 우리 왔던 거야. <laughs>
<laughs> 저희 체코 프라하에 잘 도착했습니다. 유럽 여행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우리 총 4개국 다녔다, 그지?
여보, 와플 트럭이다.
왜? 어? 역시 와플이야.
와플 먹고 싶다.